자, 그리고 내가 전에 그거 한번 봤는데 연예인 얘기 아까 나와가지고 하는 얘긴데, 쯔위, 쯔위, 아이린. 쯔위랑 아이린이랑 이렇게 외모 비교를 하는 그런 자료들이 이렇게 각 커뮤니티 사이트에 조금 퍼졌었나 봐요. 난 당연히 아이린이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짤을 보고 좀 생각이 바뀌었어요. 쯔위로 다시. 예, 물론 우리나라 사람이 아니고 대만 사람이지만 정확한 그 똑같은 각도에서 나오는 모습을 보니까 쯔위가 더 이쁜 것 같더라고요. 매력은 아이린일 수도 있죠. 그럼 나 쯔위 승 나 투표했던 걸로 아는데, 아, 쯔위가 더 <laughs> Korea number one. <laughs> 박빙이네. 아이린 팬이지만 이 사진만큼은 쯔위. 나도 솔직히 쯔위가 이쁘네. 진짜 외모를 따지면 쯔위가 더 쩔음. 뭔가 좀 설득력 있죠? 이 자료는? 여러분들 똑같은 각도에서 똑같은 옆모습을. 쯔위는 근데 예능 프로그램이라든지 이런 데서 매력 발산을 많이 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 쯔위 이쁘지 하고 넘어가는. 아이린은 그동안 이렇게 좀 카메라 앞에서,
쯔위랑 주이 비교한 거도 개웃기던디.
그러니까 나 그거 보고 나서 진짜 쯔위가 원탑인 것 같아요. 약간 젊었을 적 이영애 느낌도 좀 나면서. 토토가에서 쯔위 닮은 사람, 아, 이 사람 나왔어, 나 봤었어. 이쁘다, 이쁜 사람들 많이 왔네, 그 생각 했었는데. 근데 쯔위가 훨씬 이쁘죠. 쯔위랑 그 비교하는 거 있어요? 쯔위, 그래, 여기 있다. 외모 볼게. <laughs> 나도 이 짤 보고 <laughs>
약간 옆모습 나연.
인면어 탈덕합니다. 순식간에 인면어 됐네.
<laughs> 이거 에반데. 이렇게 비교해버리면 너무하잖아. 그냥 박살 내버리네. 용단 폭격, 10폭격. 코드 코형 또 갈아타는 건가? 근데 진짜 쯔위가 어우, 정말 그 무손실 미모? 완벽에 가까운 미모 같아. 그쵸? 예능이라든지 이런 데서 매력 발산 많이 못해서 그런 거고 정말 이쁜 얼굴이에요. 자다 깬 쯔위. 귀엽다. 맨 밑에 <laughs> 쳐다보는 거 보소.
솔직히 쯔위가 말 좀 많고 예능감 있었으면 대박이었지 이응지읒.
그렇지. 쯔위가 전에 그것 때문에 그래. 마리텔에서 중국 국기가 아니라 대만 맞나? 어디야? 타이완? 타이완이 대만 아니야? 아무튼 거기 국기를 이렇게 꼽아놔가지고 그것 때문에 중국 애들이 아 니는 중국이야 뭐야 하면서 네 정체성을 정확하게 밝혀라 하면서 너 존나 응원했는데 아주 그것 때문에 사과 영상까지 사죄 영상까지도 찍고. 중국이 그만큼 무서운 나라거든. 어? 중국이 병신짓 한 거 맞아. 근데 애가 완전히 수척해갖고 그때 받은 충격이 엄청 컸나 봐. 그치? 이때 영상 보고 너무 불쌍하더라고.
大家好，我有话想对大家说。我是周子瑜。对不起，本应该早些出来道歉，因为不知道如何面对现在的情况，一直不敢直接面对大家，所以现在才站出来。
중국과 대만과의 그 사이가 우리나라 사람으로서는 이해할 수 없고 그런 상황들을 우리는 이제 잘 모르잖아요. 근데 엄청 민감한 문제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뉴스에서도 다루고 막 그랬다고 해요. 예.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는지. 대만 국기 사건 이후 눈치 보는 쯔위. 지난해 마리텔에서 대만 국기를 흔든 일로 중국에서 논란이 있었던 쯔위.
중국에선 대만을 그냥 우리 속국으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냥 뭔가 대만에서 이렇게 좀 우리를 하나의 국가로 인정해 달라 하면서 약간 이런 문제로 이런 정치적인 문제로 엄청 시끄럽나 봐요. 근데 그 상황에서 쯔위가 이제 대한민국 국기도 있고 대만 국기도 있는데
듀공형 내 이름 한 번만 불러줘.
대만 국기를 흔드는 바람에 대만 사람들은 좋아했겠지만 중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뭐야 지금 미친 거 아니야? 하면서 어? 너 지금 대만인 뭐 약간 좀 그 대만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를 독립국가라는 것을 약간 좀 너 지지하는 것이 아니냐 약간 이런 생각으로 시선으로 바라보면서 이게 이제 일파만파 퍼졌던 거죠. 에, 불쌍해. 그 이후로 완전히 좀 풀 죽어 지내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좀 드는데, 그래서 말 조심하려 그러고 말을 웬만하면 안 하려 그러고 굉장히 유재석이나 다른 예능 MC들이 쯔위랑 방송을 하면은 좀 버거워하는 것 같더라고요. 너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너무 단답형 리액션에 그러다 보니까 잘 안 나온 거지. 아, 외모로서 보면은 정말 쯔위가 원탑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타 커뮤니티 내에서도 이 짤에 대해서 공방이 좀 있었나 봅니다. 쯔위 존예더라. 시발 다 이뻐. 크이야 개 이쁘다 진짜.
자러 가야겠당. 즐방해요 오빠.
네, 그래요. 들어가세요. 5,000원 감사해요. 아유, 5,000원 쏘시면서 자러 가신다고. 아유, 감사해요. 퀸레로님, 권레로님.
인지도가 별로여서 그러지 몸매 얼굴 모두 나라 아니냐 배우상임.
배우상이야 정말. 가수만 하기엔 좀 아깝다고 생각해 나도. 우리가 모르는 거지. 하도 쯔위랑 이런, 하도 아이린이랑 이런 것들이 좀 그 방송에서 나왔던 것들이나 이런 자료들이 훨씬 더 쯔위보다 방대하다 보니까 우리가 쯔위에 대해서 잘 몰랐던 거지. 그냥 이쁜 아이로만 생각했었는데, 뭐 트와이스 외모 원탑 이 정도로만 생각했었는데, 아, 이거 보니까 정말 이쁘다는 걸 내가 느꼈어 나도. 쯔위 미모 보고 감탄. 쯔위 난닝겐, 쯔위 쩐다. 쯔위 진짜 엘프 중에서도 최고 미녀 같지 않냐? 하면서 모두가 감탄을 자아내죠. 존예더라. 쯔위, 쯔위 다 쯔위기밖에 안 해. 와, 쯔위.
MLB 파크에서는 이 화면으로는 쯔위승, 전부 쯔위. 펨코, FM 코리아? 맞나? <clears throat> 우리 카페에서도 <laughs> 봄이 미만잡이래. <laughs> 맞아, 진짜 쯔위 이뻐. 최고 존엄이지.